이제 이제 투자자들이 다 아시는 거죠. 그러면 이제 액션을 취하셔야죠.
네.
네. 추후로 이제 가격 조정이나 기간 조정 들어오는 거 보고 대응을 하셔야 되는데 또 하나 그게 있습니다.
음. 안녕하십니까. 예민수의 경제토크입니다. 아, 시장은 변동성은 있지만 음, 주도주가 항상 있는데요. 올해는 뭐 누가 뭐래도 이차전지가 아주 뜨겁게 질주하고 갑니다. 이차전지 과연 어디까지 갈 것인가, 또 투자의 기회를 어디서 잡아야 될까. 레몬리서치 김민수 대표님과 말씀 나누겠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안녕하십니까.
투민수의 이바구 저바구인데요. 예, 이차전지, 이차전지가 뜨겁습니다. 손이 딜 것 같아요.
네, 어, 손이 뒤어서 이바구고요. <laughs> 네, 그렇습니다.
없는 분들은 굉장히 소외감 가질 수 있는데 쫓, 쫓아가면 물린단 말이에요.
네, 그렇습니다.
예, 예.
어, 뜨거운 이차전지. 그러다 보니까 저희가 이제 이차전지에 좀 어느 정도 좀 얘기를 하시는 분, 이분이 요즘에 또 시장에서는 가장 또 각광을 받고 있고, 네, 한 보니까 몇 주, 저 몇 달 전에는 시장이 안 되다 보니까 시장 안 되는 쪽의 분이 또 이제 어떤 각광을 받고 있고, 이게 이것도 트렌드인 것 같습니다.
<laughs> 네. 예. 아, 네. 요즘 우리 배터리 아저씨.
그렇습니다.
확실히.
예,
그럼 윤 대표님도 뭐 아저씨 하나 붙이죠, 뭐.
저는 생계형 아저씨, <laughs> 네.
예.
생계형 매매 아저씨.
네.
네. 그런데 이제 이차전지를 볼 때 딱 그거 같습니다.
일단 왜 요즘 이렇게 이차전지가 뜨거운 이유는 뭔가요?
어, 가장 먼저 촉발했던 첫 번째 요인이 전기차 가격을 하락한, 하락된다.
네. 음, 테슬라.
그러니까 전, 그렇죠. 이게 거기서 나왔던 변화가 가장 크다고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예. 부터. 음, 음.
어차피 아직까지는 이차전지 쪽을 담당하는 전기차 쪽에 테슬라 빼고는 얘기할 수가 없지 않습니까?
그렇죠. 예.
예, 그래서 테슬라의 전략이 어떻게 가져간다라고 봤었을 때 그에 따른 변화.
음.
그러면 저희가 보통 가격을 다운시킨다라고 하게 되면, 아니 명품이 가격을 하락하게 되면 야 그러면 옛날에 샀던 사람들은 억울해서 안 살 줄 알았더니 그게 아니지 않습니까?
네. 그러게. 예. 이거 전기차가 뭐 생선 시가야 왔다 갔다 하고 그렇죠? 그런데도. 음.
팔딱팔딱 뛰나요?
네.
돔도 아니고.
가격이 그렇잖아요. 예.
네, 그래서 이렇게 나오기 시작하게 되면 가격이 하락하다 보니까 Q가 상대적으로 폭발하는 때. 근데 왜 Q가 폭발하냐면은 전기차가 대세라서 그래요.
음.
그러니까 쉽게 얘기하면 아 이쪽에 보조금도 주고 어 이쪽을 키우겠다는 정부의 육성이 있다 보니까 가격 떨어지는 게 호재로 반응했는데, 그걸 단순하게 아, 가격이 떨어지니까 테슬라의 마진이 안 좋고 뭐 이렇게 생각할 정도는 아니었던 거죠.
예.
그게 P의 하락이 Q의 하락, Q의 상승이 훨씬 더 크다 보니까 그를 막았다. 근데 잘 보시게 되면 Q의 하-, 확대가 나오기 시작하면서 배터리는 더 크지 않습니까? 배터리는 더, 예, 그렇죠.
용량이 커지니까.
그에, 어, 납품할 수 있는 게 더 커지고 거기 들어가는 그러면 소재 쪽도 당연히 또 확대가 된다.
어. 네. 예.
라는 쪽에서 부각을 많이 받았던 게 첫 번째 같고요.
지금도 소재가 요번에는 강했던 거 아닌가요? 뭐 에코프로부터 해서, 물론 에코프로는 폐배터리 자회사 얘기도 있었습니다만 에코프로, 에코프로 비엠 불 붙인 데다가 뭐 포스코케미칼도 강했고 엘엔에프 또 테슬라랑 직납한다고 해서 강했고, 그죠?
그렇죠. 네. 그렇죠. 네, 네.
뭐 그 리튬 관련주 강했고, 그죠?
네.
셀보다는 요번에도 소재가 강했던 거죠?
소재가 강했습니다.
예, 예, 예.
네. 그랬던 이유가 아무래도 배터리 회사들 같은 경우는, 그러니까 이차 전지를 납품하는 회사들 같은 경우는 일단 어느 정도 저희가 다 아는 상황들이죠. 이제, 이제 큐이 확대 쪽에서 가장 큰 수혜를 볼 거다라고 보지만 일단 첫 번째 value에 대한 부담들이 좀 있었고 거기다가 이제 성장을 하면서 앞으로에 대한 과실들을 좀 땡겨왔던 경향들이 좀 있다 보니까 아무래도 주가의 탄력들이 생각보다 그렇게 크지 못했는데 특히 정확하게 말씀드리게 되면 어, 이차 전지 쪽의 소재 쪽을 본다고 하더라도 에코프로가 가장 큰 역할을 했다고 봐야 되겠죠.
네. 예. 네. 음.
네, 그러면 나머지 예전에 그러면 똑같이 그때 강했던 이차 전지 소재 쪽에서 전에 사이클 쪽에서는 부각을 많이 받았던 게 리튬 관련주입니다.
네.
네, 근데 그쪽은 이번에 좀 뒤늦게 움직여서 동참하는 경향이 있었고 리튬 관련주 하게 되면 뭐 이제 리튬을 이제 가공을 해서 어, 그러니까 특히 대표적으로 리튬이 두 가지가 있는데 탄산 리튬이 있고 수산화 리튬이 있지 않습니까?
그러게요. 네. 네. 수산화리튬 있죠. 네.
근데 탄산 리튬은 중국의 엘에프피 계열 쪽에서 많이 쓰는 것들, 수산화 리튬은 저희 그 엔씨엠 계열 쪽에서 많이 쓰는 것들, 이런 쪽이 나뉘다 보니까 수산화 리튬의 가공을 한다라는 관점들이 나오는 종목들이 과거엔 셌었는데 이번에는 또 그거보다는 오히려 이제 에코프로에 집중되는 이유가 될 수밖에 없는 첫 번째 이유가 싸니까 그랬죠.
음. 예. 에코프로가 싸다고요?
네, 아직까지도 그러니까 지금 현재 뭐 이렇게 많이 올랐는데 그러면 지금 시총이 에코프로를 보게 되면
예. 그렇게 많이 올랐는데. 음. 육조 구천억이네. 정말 개별주처럼 지금 이렇게 올라온 건데, 그런데 에코프로가 싸다고요?
네,
이렇게 올랐는데?
네, 아직도 싸다고 볼 수 있는 측면들이 특히 에코프로 같은 경우는 이제 대표적으로 비상장 회사가 상당히 많지 않습니까?
예. 예.
네, 비상장 회사들을 이제 저희가 다 알고 있었어요. 보통 보면은 지금 에코프로 이노베이션 구십육 퍼센트, 어, 그리고 에이피는 뭐 그렇게 크게 역할을 하는 회사는 아니지만은 특히 저희가 에코프로 어, 비엠 가지고 아 이게 사십육 퍼센트 정도 갖고 있다 보니까 거기 지분 가지고 나오는 게 어, 그 정도다 보면 이거는 지주사니까 별로 쳐주면 안 되겠네 라고 했던 경향들이 좀 크죠. 근데 그 사이에 나왔던 씨엔지 같은 경우 이 회사도 보게 되면 저희 그 폐배터리 관련된 회사죠. 재활용 관련된 회사.
예, 예.
가장 또 성일하이텍 못지않게 성과를 내고 있는 대표적인 회사고 거기다가 또 이제 지엠이라고 하는 회사 같은 경우는 전구체 만드는 회사고요. 또 에코프로 이노베이션 같은 경우는 또 지금 얘기 많이 나오는 수산화 리튬 직접적으로 가공해서 생산하는 회사 쪽에서 다 에코프로가 비엠이 쓸 거를 다 준비하는 회사지 않습니까? 이쪽을 봤었을 때는 저희가 애써 이쪽에 대한 가치를 외면했던 거죠. 그게 이제 움직이면서 나온다고 하게 됐을 때 에코프로 비엠만 가치를 본다고 하더라도 지금 사십육 퍼센트다 보니까 특히 에코프로 비엠만 예, 그러면 이제 거의 절반이면 칠조 가까이 되는 거죠.
비엠이 십오조 육천억인데. 그러게요.
그 가치만 칠조입니다.
그러네요.
네, 그러면 지금 에코프로를 바라봤을 때, 어, 이 주가가 이만큼 올라온 주가가 과연 나머지 비상자들은 전혀 쳐주지 않은 주가가 이렇게 올라왔어도 비싸다라고 볼 수는 없는 거겠죠.
네. 그러면 에코프로 지금도 어, 괜찮다는 얘기예요? 단기 이렇게 올랐는데?
가치적인 측면으로 보게 되면 아직까지 비싸진 않습니다.
예.
근데 지금 보통 이제 어 시가총액 이제 코스닥 안에서 오 위 안쪽까지 들어오다 보니까 상대적으로 강한 어떤 탄력들을 보여준 만큼 그에 따라서 약간 좀 부침이 나온 경우도 있겠죠.
음. 네.
그래서 아마 이럴 때는 또 오늘 같은 그 녹화일 기준으로 네, 봤을 때도 그렇죠.
네. 변동성이 좀 있었죠. 예. 음.
약간 삼십만 원대 들어가다가 이렇게 강한 변화가 나왔다.
음, 음, 음.
그러면 좀 쉬어갈 수 있는 영역들이 나오겠죠. 근데 결론적으로는 이런 앞서 말씀드렸듯이 큐의 확대, 특히 엔씨엠 계열들은 다 북미 쪽으로 이제 집중이 돼서 갈 수밖에 없는 구조가 돼 있지 않습니까?
음. 네.
그럼 그와 맞춰서 움직이 나왔었을 때 소재 쪽에 변화가 나온다. 그러면 어 쉬긴 쉬겠죠. 쉬는 때도 여전히 얼만큼 쉬느냐에 대한 관점은 있겠지만 장기적으로는 여전히 비싸지 않다라고 <laughs> 생각하고 있고요.
음. 그럼 분할 매수 한 삼십 번에 걸쳐서.
네, 만약 어, 그런 거 좋죠.
예.
그거는 분할 매수가 아니고 그냥 저희가 모아간다고 <laughs> 표현을 하겠죠. 네.
예.
근데 많이 올랐기 때문에 부담은 상당히 큽니다. 네.
예, 예.
근데 또 약간 또 이차전지 쪽 특히 최근에 또 많이 부각됐던 게 테슬라 에이아이, 그러니까 테슬라의 그 Investor Day, 네, 그거 가지고 또 얘기 많이, 많이 나왔지 않습니까?
인베스터 데이. 네. 네. 네.
근데 거기서 나와서 기대를 많이 했었어요.
네.
테슬라 Investor Day에서 과연 무슨 얘기 나오겠느냐? 특히 중저가 모델을 나오면서 테슬라의 앞으로 된 변화된 모습들을 좀 보여주지 않겠느냐?
음.
하게 되면 중저가 모델 보게 되면 보통 한 이만 오천 달러 정도쯤 되다 보니까 그러면 약간 어 사람들이 그종 테슬라에 대한 이미지 다 알고 있는데 좀 싼 차가 나온다?
음.
폭발적인 수요가 늘겠죠.
음.
그
폭발, 폭발하는 거 아니야, 차? 너무 싸가지고.
<laughs> 그렇게 나가시면 안 됩니다.
<laughs> 예, 예. 죄송합니다. 아, 예.
전기 이차 전지 나올 때 폭발 얘기 나오면 거의 확 네, 예, 그렇습니다.
아유, 죄송, 아이고, 안 돼. 안 됩니다. 네.
근데 그런 쪽으로 나왔었을 때 뜨거운 반응들은 폭발하기 뜨거운 반응들은 앞으로 기대가 된다는 측면이 나왔는데 이번에 어, Investor Day에서 나왔던 얘기들은 그 얘기를 굳이 안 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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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쉽게 말씀드리면은 우리 어, 모델이 두 개가 더 추가된다.
예.
근데 어, 모델이 추가가 되고 이제 그렇죠.
픽업차 하나 있었고, 그죠? 예.
연말 되면은 사이버 트럭, 네, 이것까지 나오게 되면 한 세 개가 들어올 거다.
네네. 예.
근데 두 개의 모델 중에서 새로운 모델이 될 텐데 그거에 대한 가이드라인은 추후에 알려주겠다. 이렇게 얘기를 했거든요.
음.
근데 그 가이드라인이 지금 얘기로는 어, 또 이번에 나왔던 얘기 중에 하나가 멕시코 공장에 어, 또 멕시코가 우리 기가팩토리 우리 받았어.
예.
우리가 이제 또 건설할 거야 라고 또 이제 막 또 멕시코 정부가 털고 있죠.
음.
네.
그렇죠.
그러다 보니까 아, 거기 공장 하나 들어가는구나. 근데 거기 공장의 라인업이 모델 쓰리에 대해서 풀 체인지 모델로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음.
그러면 모델 쓰리가 좀 바뀌는데 어, 거기서 나오는 모델이 만약에 이거랑 연결시키게 되면은 또 하나가 새롭게 나오는 걸로 지금 언급이 되고 있거든요. 그러면 나머지 한 개 모델은 그중에서 좀 중저가 모델로 나온 게 아니냐라는 쪽이 공개는 안 했습니다. 아직 그 그림 보면은 무슨 천으로 이렇게 가려져 있습니다.
예.
네, 그림입니다. 네, 그거 공개하게 되면 그렇게 될 것이다라고 하게 되면 당연히 그러면 배터리 더 많이 쓰겠죠. 그러면 그거에 따라 들어가는 소재는 더 많이 나오겠죠. 그러다 보니까 그에 따른 기대감이 또 작용했던 것도 있는데, 근데 Investor Day 끝나고 나면서 약간 또 기대감은 좀 소멸될 거 아닙니까? 그런 것도 보게 되면 일단은 맞긴 맞겠지만 좀 약간 쉬어가는 측면들이 좀 앞으로는 나오지 않겠느냐.
예. 음.
네.
이차전지가 뭐 그러니까 주도주가 이렇게 정말 그 강하게 긴 기간 왕좌에 있는 그 주도주가 별로 없다니까요. 근데 이차전지는 뭐 워낙 성장이 뛰어나고요.
그렇죠. 네.
이차전지 얘기를 여쭤봤더니만 에코프로 얘기만 쫙 하셨어요. 물론 이제 단기적으로는 지금 이제 조금 에, 부담스러울 수도 있지만 중기 에, 길게 보면 아직도 value는 싸다. 네.
네.
그러면 어, 폐배터리나 뭐 충전 이런 건 저희가 좀 따로 좀 얘기할 거고요.
네.
이차전지 셀이나 소재 쪽에서는 그냥 주구장창 에코프로?
어, 가장 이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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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투자자들이 다 아시는 거죠. 아, 이렇게 어 그렇게
음. 옛날에도 알았다니까요. 못 사서 그렇죠.
그러면 이제 액션을 취하셔야죠.
예.
네, 이제 그런 단계가 줄이 남았는데 이제 또 추후로 이제 가격 조정이나 기간 조정 들어오는 거 보고 대응을 하셔야 되는데 또 하나 그게 있습니다.
예. 음.
어, 지금 하나 또 소재 쪽을 볼 때 좀 발목을 잡거나 아니면 좀 생각을 해봐야 될 부분들이 일단 지금 저희가 얘기하고 있는 한때는 리튬 가격 그렇게 급등하고 또 코발트 가격 그렇게 급등했는데 최근에 올해 들어오면서 나오는 현상이 이게 하락합니다.
네. 네.
대표적으로 리튬 같은 경우 네, 하락하는데 탄산 리튬이 더 많이 하락합니다.
그렇다면서요. 예. 음.
그러니까 중국에서 많이 쓰는 거죠. 수산화 리튬은 좀 덜 하락합니다.
음.
약간 고점의 징후는 보이지만 여전히 앞으로 미국 시장은 많이 클 거야. 그거는 엔씨엠 계열 거고 결국은 한국의 업체들이 거의 다 할 거야 라고 하는 믿음은 그대로 있습니다. 이런 상황들 쪽에서 또 하나 그렇게 되면은 거기다가 그 코발트 가격도 빠지고 있어요. 네, 코발트도 지금 생각보다 많이 빠집니다.
예. 음.
그러면 지금 엔씨엠 계열 쪽에서 바라보는 니켈, 코발트, 망간 이 중에서 두 개는 상대적으로 고점에서 좀 밀리기 시작하는 거거든요.
네.
이렇게 됐었을 때 그러면은 어 이런 소재 업체들 같은 경우는 이걸 믹스를 해서 납품을 하다 보니까 양극재를 납품할 거 아닙니까?
음.
그럼 거기서 나오는
단가 인하 압력을 받는 거죠, 그러니까.
그렇죠.
예.
예, 그런 가능성은 높은데 P가 떨어지면서 Q가 폭발적으로 늘어갈 거를 지금 대비해서 기대감과 함께 움직인 측면들이 높다라고 하게 되면 요게 앞으로 계속 맞춰줘야 되겠죠.
예. 네. 음.
그래서 어, 정확하게 보게 되면 미국은 그러니까 중국 같은 경우는 올해 일월 달 기준으로 봤을 때 어, 쉽게 말씀드리면 전기차 침투율이라고 그러죠. 이게 중국 같은 경우는 이십오 퍼센트입니다. 미국은 이제 구 점 구 퍼센트까지 돼 있습니다. 일월 달 기준으로. 그래서 이제 칠 퍼센트대에서 막 이제 성장하는 거죠. 그러면 여기다가 중국 정도까지 지금 한 어, 이십오 퍼센트나 삼십 퍼센트대까지 커질 거로 거기다가 아이알에이 법안을 통해서 보조금 지급하지 않습니까? 근데 중국은 보조금을 지급 안 합니다. 그러면 확, 어, 확대가 될 시장은 북미 쪽이에요. 그럼 거기서 커질 소재나 또 배터리 산업을 본다면 한국이죠. 이거밖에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거기서 지금 어, 강렬하게 지금 어떤 시각들이 바뀌고 있는 부분들이 여기 나온다고 봐야 될 것 같고요. 그렇게 됐었을 때 그러면 어, 단순하게 그러면은 지금 구 점 구 퍼센트다 보니까 십 퍼센트로 생각하게 되면 중국만큼 커진다고 봤었을 때는 이제 앞으로 이 점 오 배, 세 배가 커지는 시장입니다. 단 뭐 일, 이 년 안에요. 그렇게 됐었을 때 이걸로 만족할까요? 지금 미국의 목표는 전기차를 이제 거의 이천오십 년까지 해서 내연기관차 안 팔려고 하는 유럽이나 아니면은 미국의 입장으로 봤을 때는 전기차에 대한 가속도가 나오기 시작하겠죠. 그러면 앞으로 커지는 시장 쪽에서 나오는 변화까지 생각한다. 게다가 또 엘지에너지 솔루션을 필두로 해서 다 공장들을 이제 이천이십오 년 이후부터 가동한다. 그러면은 이 성장이 앞으로 이, 삼 년 안에 빠르게 늘어날 것이라는 걸 좀 감안하고 움직인다는 거.
예.
이게 가장 핵심이 아닌가 싶습니다.
음, 그러니까 정리하면 이차전지는 여전히 좋다.
네.
그죠?
빠, 빠지면 혹시나 시장이 하락한다.
예.
그럼 가장 먼저 봐야 될 섹터죠.
예.
네.
네, 예. 그리고 그 가운데 가장 대표적으로 말씀하신 게 역시 에코프로.
네, 에코프로가 가장 top pick이라고 봐야 될 것 같고, 또 하나 두 번째는 어, 대형주 쪽에서 한번 몇 가지를 찾아본다고 하게 되면 엘지화학입니다.
예. 네. 예. 네.
네, 엘지화학도 상당히 지금 제 가치를 못 받고 있는 대표적인 회사입니다.
음. 예.
어떻게 엘지화학 같은 경우 저희가 보통 보면 산업 구분 봤었을 때 한 절반 정도는 그러니까 이 화학이죠.
화학. 음, 음.
근데 지금 잘 보시게 되면은 이브이용 배터리라고 나오는데 이걸 그냥 엘지에너지 솔루션이 아 나머지를 차지하고 있기 때문에 거기에 대한 지분 가치 쪽으로 보는데, 그게 아니라 그 관련돼서 이제 여기 보면 양극재 소재 관련된 쪽도 상당히 많습니다.
예.
그러면 엘지화학의 그 사업 구조는 지금 저희가 아예 엘지에너지 솔루션 갖고 있기 때문에 네가 그래 라고 하는 걸 빼고 그거를 이제 나머지 둔다고 하더라도 그냥 일반 화학 쪽이 있겠죠.
음.
그 나머지 엘지에너지 솔루션을 어 좀 커버하기 위한, 그러니까 만약에 에코프로나 에코프로 비엠이나 나머지 뭐 엘엔에프 쪽이 약간 가동이 불가사항 쪽으로 중지됐다.
음.
못 나가는 거 아닙니까? 그럴 때는 자기네가 직접 움직였던 공장을 통해서 그를 보조를 해줘야 되겠죠. 이거에 대한 가치가 전혀 반영이 안 돼 있습니다. 그러면 화학 쪽도 지금 같은 경우 보면은 왜 엘지화학 같은 경우도 중국에서 이제 또 turnaround 되기 시작하는, 네, 전혀 반영이 안 돼 있거든요.
그러니까 화학주도 괜찮잖아요. 예. 음. 그러네요.
네, 그러면 지금 화학 쪽,
에코프로랑 똑같아. 에코프로도 사실은 좋은 거 알았다니까요. 자기가 뭘 모르는 건 아닌데 용기를 못 냈는데 그렇게 보면 사실 엘지화학 같은 경우 우리가 좋은 거 알고 있는데 사실은 어, 지수는 주가는 조금 횡보잖아요.
그렇죠. 네,
그죠?
네, 네, 모아가자.
용기를 낼 수 있는 구간이네. 그죠? 예.
맞고요. 마지막으로 세 번째 포스코홀딩스입니다.
예.
네, 이것도 지금 저희가 철강으로만 보시면 안 될 것 같고요.
음. 네.
어, 철강이 아니라 홀딩스다 보니까 철강 쪽은 밑으로 들어가 있죠. 그 안에 포스코 케미칼을 서브하기 위해서 나오는 얼마나 많은 노력들이 다 있습니까? 거기다 이제 리튬 염호부터 다 같이 갖고 있는 가치와 앞으로에 대한 성장을 본다라고 하게 되면 포스코 케미칼과 똑같이 성장할 회사입니다.
음.
그랬었을 때 철강 쪽에 대한 이것도 똑같은 지주회사 격인데 제가 애써 다 알고 있지만 외면하는 종목이죠.
예. 음. 아, 포스코홀딩스 똑같아요. 아까 에코프로, 엘지와 포스코홀딩스 좋은 거 다 알아.
똑같습니다. 네.
내용 다 알아.
네.
그런데 이제 어, 주가가 어, 쉬어 있을 땐 관심 없어. 그죠?
그렇죠. 네.
에코프로처럼 막 오를 때만 관심 있는 건데요.
그렇습니다.
예.
네.
이차전지 얘기는 정말 끝이 없는데 기본적인 이차전지 셀이나 소재 관련돼서 어, 에코프로, 엘지와 포홀.
포스코홀딩스. 네.
네, 줄여서 해야지. 줄여. 포홀.
<laughs> 네.
포스코홀딩스 세 종목을 곽 집어주셨습니다.
네.
고맙습니다.